북구협회장기 족구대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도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북구족구협회 사무장 김상헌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오늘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하신 내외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가 있을 때마다 뜨거운 환영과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임채호 운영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우리 박수 소리가 너무 작은 것 같습니다. 동원 여러분 박수 좀 더 크게. 건강에도 좋답니다. 박수는. 자, 다음으로 이정민 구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박대동 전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우리 바쁘신 데에도 이렇게 참석하신 우리 의원님들, 전 국회의원님 뜨거운 박수 한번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울산광역시 족구협회 임원 및 북구족구협회 임원님들을 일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울산시 족구협회 엄승열 회장님, 정의양 전무이사님, 문용호 총괄이사님, 서종덕 이사님, 중구족구협회 이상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참석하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또 경기를 진행, 원활하게 진행해 주실 황정갑 경기사님, 김영태 심판이사님, 조석재 시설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또 아울러 우리 북구족구협회가 정말 잘 흘러갈 수 있도록 또 협조해 주시는 십구 개 클럽 족구단 단장님 또 자리에 참석하셨습니다. 우리 각 족구단 단장님들 일어나 주십시오. 자, 우리 단장님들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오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본 행사 대회장이신 허경환 북구족구협회장 참석하셨습니다. 이 외에도 많은 분들이 어, 참석하셨는데 시간 관계 및 햇볕, 더위 때문에 생략함을 널리 이해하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본협회 유승구 부회장님으로부터 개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참 운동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기량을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회선언. 지금부터 제십구 회 울산광역시 북구족구협회장기 족구대회를 개회를 선언합니다.
네, 유성우 의장님 감사합니다. 이어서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참석하신 내빈과 선수 여러분께서는 일어나셔서 앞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자, 선수단 및 내빈분께서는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북구체육회장 표창이 있겠습니다. 수상하시는 박주영 하나족구단 감독님은 단상 앞으로 올라와 주실 바랍니다. 시상은 북구체육회장님을 대신하여 북구 다시 이십일 호 울산광역시 북구족구협회 박주영 귀하는 울산광역시 북구족구협회 회원으로서 지역 생활체육 발전을 위하여 헌신 봉사해왔으며 족구 동호인 저변 확대 및 화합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일 울산광역시 북구체육회장 이동권 대독. 부상으로 족구공 한 개를 같이 드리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강동족구단 회원 지정도 귀하는 생활체육 족구 발전을 위하여 헌신하였으며 특히 제십구 회 울산광역시 북구협회장기 생활체육 족구대회에 아낌없는 지원 및 저변 확대로 생활체육 족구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일 울산광역시 족구협회 회장 엄승열. 부상으로 족구화 한쪽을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대우여객 족구단 감사 이종철. 귀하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으로 족구단을 위한 헌신과 남다른 봉사정신으로 클럽 회원들 간의 화합과 북구족구협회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일 울산광역시 북구족구협회 회장 허경안. 상장과 우리 회장님이 금일봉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 오족족구단. 자, 우리 오족족구단 표창장 오족족구단 회원 김형광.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일 울산광역시 북구족구협회 회장 허경안 상장과 금일봉 전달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도 한번 봐주세요. 여기, 여기. 하나, 둘, 셋.
자, 회장님 그대로 계십시오. 이어서 본 대회 대회장이신 허경환 회장님 대회사가 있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족구 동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 참 좋죠? 예, 북구족구회장 허경환입니다. 오늘 식전 행사가 재밌었습니까? 지루하지 않죠? 예, 지루하지 않으니까 오늘 청장님께서도 오늘 그 선수를 위해서 오늘 안 오셨습니다. 아무튼 축사가 좀 줄이, 어, 줄여질 것 같습니다. 오늘 바쁜 중에도 참가해 주신 우리 의원님, 의원님, 정혜경 의원님, 박대동 전 국회의원님 참석했습니다. 그리고 울산족구협회 엄선영 회장님의 임직원 다 집합했습니다. 오늘 좋은 날씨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아까 사회자가 말했듯이 농수산물 울산 북구에 전용 족구장이 없죠. 북구 전용 족구장을 만들어야 되는데 오늘 청장이 많으셨습니다. 그 대신에 우리 의원님들 오셔가지고 꼭 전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맞죠? 북구 전용 구장이 없어가지고 우리가 저 부천 가든 연암 족구장에서 애로사항이 많고 있는데 올해 시민체전에서도 저희들이 성적을 못 냈습니다. 족구장이 없어서 그랬죠?
의원님들 족구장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 미합전에 부민체전에 보니까 송정동이 한 열 번인가 우승했는데요. 이번에 어, 우승기를 다른 동네에 주더라고요. 그, 이길 수 있는데 그냥 져준 겁니다. 오늘 여기 계신 분들 실망하지 마시고 어, 상대 선수들 꼭 이겨가지고 우승기 마지막 시간까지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허경환 회장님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족구장의 문제입니다. 어, 전용 족구장이 빨리 들어서야 되는데 우리 의원님들이 좀 힘 좀 안 써주시겠습니까? 네, 우리 다음으로 임, 임채호 운영위원장님으로부터 축사가 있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그, 어, 족구 동호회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울산광역시 북구의 운영위원장 임채호입니다. 아, 족구가 우리가 전통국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천구백구십이 년 하, 한강사랑 어, 전국 족구대회를 시작으로 어, 현재 울산에서는 어, 십구 개 클럽 그리고 육백여 명의 동호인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 나날이 발전하고 있는 우리 족구 동호회의 어, 엄성열 회장님, 그리고 북구의 허경환 회장님, 그리고 어, 우리 체육회 대표에서 사무국장을 맡고 계시는 이 신문수 어, 사무국장님께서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십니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 건강은 정원이고 어, 의지는 정원사라고 했습니다. 족구가 살아야지 우리 국민들 그리고 울산 시민들이 건강한 의지를 가지고 어, 또 건강한 생활을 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족구가 건강사랑이다 한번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족구가 하면 건강사랑이다 한번 해주십시오. 족구가 건강사랑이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어, 북구에 아직 전용 구장이 없어서 허경환 회장님께서 많은 고심하고 계시는데 어제 어, 북구청장님께서도 어, 족구 전용 구장을 어, 부지를 물색하고 이제 예산을 우리가 어느 정도 어, 확정을 하면 됩니다. 그런 어, 좀 심도 있는 단계에 와 있는데 그 북구에서도 어, 북구의 어, 족구 동호인들의 또 많은 활동으로 어, 활동의 기회가 될 수 있도록 많은 어, 지지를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오늘, 오늘 하루 다치지 마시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임채호 운영위원장님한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어서 엄승열 울산시 족구협회 회장님으로부터 축사가 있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시족구협회 회장 엄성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어, 대회하기가 정말 좋은 날씨 어, 식후에 어, 북구족구협회장기 어, 진심으로 어, 축하드립니다. 어, 축하를 해주시기 위해서 어, 많은 어, 구의 의원님과 어, 박대동 어, 전 국회의원도 함께 해주셔서 어, 행사가 빛이 나는 것입니다. 어, 저도 어, 농산물 어, 북구에서 유치하는 것을 서명했습니다. 어, 정말 저는 어, 여기에 지금 어, 지난주에 중부대에 오늘 북구대에 어, 구군대에 어, 한 번도 빠짐없이 어, 참여하고 있는데 그건 왜, 왜겠습니까? 어, 내년도에 총선이 있습니다. 총선. 총선은 뭐 하는 날입니까? 국회의원 뽑는 날이죠. 저는 선거운동하러 왔습니다. 족구장 유치 당선 선거하러 왔습니다. 동의하시면 박수 한번 치십시오. 여러분들 어, 의원님들 어, 정치하신 분들이 어, 인사만에 그래요. 족구를 많이 위한 어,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데 여러분들이 선거를 같이 해주셔야 돼요. 선거는 족구장 유치를 하는데 가장 좋은 시기예요. 내년도에 총선이 상당히 우리 족구장 유치 건립에 대해서는 엄청난 중요한 시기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족구장 당선은 여러분들이 당선을 시켜줘야 족구장이 됩니다. 정치하신 분들 해주십시오, 해주십시오 해서는 안 된다 그 말입니다. 맞습니까? 예, 어, 제가 앞장서고 오 개 구군에 우리 북구에 허경환 회장님 앞장서서 우리 족구인들이 똘똘 뭉쳐야만이 우리 북구에 전용 족구장이 건립된다 그 말입니다. 자, 제가 아까 농산물 우리 저 서명하신 분들 고생 많이 하시던데 제가 와서 제일 먼저 서명을 했어요. 왜냐? 농산물 북구에 유치됩니다. 그 부지에 족구장 전용구장을 꼭 지어달라고 제가 서명했어요. 동의하십니까? 예, 박수 한번 치십시오. 국회, <laughs> 에, 국회로 가실 분들이 뒤에 앉아 계십니다. 아, 여러분들 그분들하고 내년도에 지금은 저는 선거체제에 들어갔다. 족구장, 어, 전용 족구장 짓는데 저는 선거체제에 들어갔다. 그래서 어, 내년도에 제가 시, 어, 임기가 말미인데 꼭 족구장, 전용 족구장이 당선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인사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너무 참 대단하시죠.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엄승열 회장님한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족구에는 뭐 성원 하나밖에 없죠. 족구장이죠. 자, 그리고 아까 어 제가 소개를 안 하신 분이 계시는데 오늘 우리 부상 없이 행사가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씨티 병원에서 우리 의료진, 우리 선생님께서 오늘 나오셨거든요. 우리 씨티 병원 선생님 계십니까? 예, 잠시 지금 한 대 피우러 오셨는가 보다. 자, 우리 예쁜 여선생님이 저 오셨습니다. 어, 다치시면은 오셔갖고 치료 잘 받으시고, 그리고 우리 저쪽 좌측편에 보시면은 우리 화목봉사에 혹시 들립니까? 오늘 점심 저 화목봉사에서 오늘 책임지시고 오늘 맛있는 음식을 준비하시러 오셨거든요. 우리 화목봉사에 우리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이 점심 식대는 점심 식대는 전액 무료 봉, 저, 전, 점심 식대는 뭐 독거 노인이나 모든 봉사비로 다 지원이 되거든요. 다시 한번 우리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밖에도 축사를 해주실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시간 관계상 생략하기로 하겠습니다. 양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전년도 우승팀 최영족 구단으로부터 우승기 반환이 있겠습니다. 허경, 허경환 회장님 앞으로 오셔 나오셔서 갈지 참 궁금합니다. 자, 우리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진 한번 같이. 자, 그리고 오늘 우승팀은 협회장기 받으셔서 사진. 자, 우리 선수들. 자, 우리 체육회 화이팅! 예! 멋지? 장공, 리베로, 예? 원사이? 아, 유에스아이, 온누리, 재호, 강동, 지금은 지금 몇 분입니까? 지금 우리 스피 누나 두 분은 내가 따로 드릴게요. 지금 내가 한 두 개 지금 뺐거든요. 자, 우리 그러면은 우리 조금 전달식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각 팀들한테 자, 자, 박수 한번 하시고 우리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요. <laughs> 네. 에, 다른 사람들은 벌써 갔는데 에, 지금 다섯 시 이렇게 지났는데도 이렇게 에, 기분 좋죠? 네. 아무튼 오늘 하루 즐거운 것 같습니다. 내년 청장기 될 때도 많은 준비해가지고 또 여기서 여기서 할지 어디서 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또 청장기 때 또 웃는 모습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돌고래 족구단 상기팀은 제십구 회 울산광역시 북구협회장기 생활체육 족구대회에서 주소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상